한덕수 국무총리는 코로나19 중대본 회의를 주재한 자리에서 요양병원의 대면 접촉 면회 제한을 추석 연휴 기간에도 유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위기 상황 대응을 위한 시설별 현장 모의 훈련도 강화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한덕수 총리의 중대본 모두 발언 내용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요양병원과 요양시설 등의 관리에 한층 더 집중하겠습니다. 어르신들의 감염 예방을 위한 대면 접촉 면회 제한을 추석 연휴 기간에도 계속 유지하겠습니다. 매우 안타까운 조치이지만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해 불가피한 점이 있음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신속하고 체계적인 위기상황 대응을 위해 시설별로 시나리오에 기반한 현장 모의 훈련을 집중 실시하겠습니다.